되고 있어요.
그래, 졸라. 막 독설, 독설해줄게, 독설.
독설이요? 약간 밋밋하잖아요.
밋밋해?
녹, 녹화할 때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으면.
아, 그래? 그렇지 뭐. 준호가 돌아다니는 게 저따위지 뭐. 아이씨. 엘보 파울. 정민이 한 대 먹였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녹화가 되고 이제 올라가면, 예, 이거 녹, 녹화 잘 돼요.
내 목소리 잘 들려? 아, 그래? 오, 준호! 이야!
와!
어?
아.
어? 준호 연기 점수! 야, 연기 점수로 어제 자유투.
경기 점수.
자, 박스아웃. 안 들어갈 걸 믿어. 오.
와.
예상 밖의 자유투 저거 봐.
슛이 살아있네요. 살아있어.
아니야. 쟤도 지금 횡재했다는 느낌일 거야. 아, 가드라인 두 명이 전혀 움직이질 않죠? 이야, 나날이 발전하는 힘.
아, 아, 이런. 상민, 아니, 성민이 나이스 리바운드. 야, 아우.
아유, 그렇지, 잘했어! 계속 같이 뛰어줘!
어, 빠르다, 빠르다.
근데 좀 드리블이 좀 그래. 정면으로밖에 못 쳐. 옆으로 빼질 못해.
와우. 이거 들어가면 대박.
들어갈 리가 없지.
아쉽네요.
그렇지! 나이스! 뭐냐? 설마! 자, 퍼지고 퍼지고 다시!
박스 아웃! 수비 하나만.
자, 차분히 차분히. 아이고. 야, 씨.
나이스 샷.
우리 센터. 우리 하이 포스트 센터야.
남은 시간 오 분이요.
나이스 리! 아, 대로가 저기서 빠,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아, 나이스 패스다.
야, 드디어 강백호가 슛을 할 줄 알기 시작했어.
그 골밑슛을 되게 자연스럽게 잘하시네요.
아니야, 아직 자연스럽지 않아. 시간!
남은 시간 사 분 이십 초요.
이 분, 이 분?
아, 아, 예.
삼 분 삼십 초.
삼 분 삼십 초!
아, 삼 분
삼 분 삼십 초! 그러니까 드리블이 너무 앞에서만 돌아. 옆으로 뺄 줄은 몰라. 그래서 참 아쉬워. 응?
사, 삼 점, 삼 점.
사십. 오 점 차. Good shot.
스냅은 참 좋아. <clears throat> 슛 스킬은 좋은데 딴 스킬이 좀 그래. 아쉬운 점이야.
그래, 준호야, 너의 실책을 믿어. 어? 성민이, 그렇지. 야, 야.
행운의 샷!
당구 치고 왔냐? 포트리스였나?
성민이 춤, 춤, 춤추는데요? 세레머니, 춤 세레머니인데?
아이씨. 저거는 땡 잡았다 소리지.
와우! 에이스 성민.
성민 오늘 일기 쓰는 날이야? 좋아, 거기서 다리 걸어. 아, 이게 뭐냐? 오! 이야! 오, 씨. 정민이 형 표정 폈어. 드디어. 한 번 하더니 표정이 피셨어. 나이스! 좋아! <laughs> 야, 잘했어, 잘했어! 야, 씨.
남은 시간 몇 분이야?
남은 시간, 남은 시간.
이 분 남았나?
일 분 사십 초에 일 분 사십 초.
일 분 사십 초 남은 시간.
삼 쿼터잖아요, 삼 쿼터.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수비. 사이드. 오십 점이, 니네가 오십 점이야? 아니야? 역전했어?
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역전했지? 그렇지? 공격 제한 시간. 자, 커딘 맞고! 자, 성민이 삼 점?
던져라.
삼 점! 깜짝 놀랐어. 어, 되도 않는 삼 점. 자, 여기서 강백호한테 패스? 그렇지. 근데 여기서 못 넣는 거야.
박스!
아이씨, 어떻게 대본대로 저렇게까지 정확히 가나? 강백호한테 패스 정확히 못 넣고 리바운드 잡고. 성민 이번엔 가드? 이야, 씨. 성민이 일기 쓰는 날이네.
그렇군요.
아이씨.
삼십 초요.
영웅에서 역적으로 바뀌었어.
그러게요.
성민이 오늘 일기 써야겠는데?
예.
성민이가 세 건 했어. 두 개 뺏고?
쌤쌤인데요, 그러면? 두 개 뺏고 두 개 실책하세요.
아, 근데 두 개 뺏은 걸 못 넣었잖아, 저쪽에서. 그게 안타까운 거지. 십 초부터 해줘.
어우, 끝났네.
게임! 게임!